원래 비빔면 이렇게 육삼으로 먹어야 돼. 이렇게.
육삼. 아우.
너무 행복해.
음.
아, 저거 진짜 먹고 싶다.
아, 이 집 잘하네. 맛있네, 이거.
뭐해?
입이 작으니까.
그렇지.
아, 그냥.
아우.
아, 뜨거. 아, 뜨거. 그래도 먹지.
네가 사냥해 온 것 같아.
나래 족장이네.
저렇게 먹으면 또 한없이 먹어야 돼.
이제 키스를 고기랑 하는구나.
아이고. 온도 체크, 온도 체크.
못 살겠다, 진짜.
고기 좀 굽까?
그래. 고기 먼저 꽂자.
고기 먼저 쫙 구울까요?
시작되나요?
지금 행복 시작이다.
아, 난 근데 솔직히 재밌다.
응. 오, 이야.
잘 붙었다 아주 그냥.
아.
구워볼까요?
이야. 아, 소 샀으니까 또.
아.
저기다 백김치 구워야 되는데.
맛있겠다.
갈치는 무조건 에피타이저야.
그렇지. 담백한 거부터 먹자고 하는데 우린 그런 거 없어. 기름칠 하고 시작해야지.
그러면 고기 한 점 드시고 가세요.
아.
이거 해야 되는 거야?
양파 있나?
아, 양파 없어요.
양파 있어.
양파 있어요?
있어요?
아니야, 우리
야, 대호야, 이거 뒤에 매달아놓은 거 있다, 양파.
아, 우리 있어.
없는 게 없다, 없는 게 없어.
제가 줄게요.
아, 아니.
제가 다 채워놓을게요, 큰아버지.
아니야. 야, 우리 이제 다 남어.
아유, 인심이.
아, 연하지.
아유, 살치살은 뭐.
아유, 뭐.
맛있네.
아무것도 안 뿌려도 되지, 뭐.
맛있네.
우와, 오, 맛있지? 장난 아니지?
졌다.
이야, 이거 뭐.
우와. 와.
어우, 저거 좋다. 드라큘라 얼씬도 못하겠다.
아찔하지, 입구에서.
아, 이게 마늘 저리 달아놓은 건 나 진짜 너무 오랜만이야.
야, 양파가 왜 이렇게 그냥.
이거 심은 거야, 우리 집에서 이게.
아, 여기서 심으신 거예요?
우와, 양파 크기 봐.
아니, 몇 개 가져오지. 그게 뭐야, 또.
아니, 많이 가져오시면.
아, 이거 다 먹어도 돼.
그럼 좀 하나씩 꺼봐.
우리 마늘도 심은 거고, 양파도 심은 거고, 다
귀한 거다.
기가 막힌다. 아우. 삼겹살도 좀 꺼봐.
어.
삼겹살이지.
대충 해가지고 그냥 올려, 그냥.
마늘 없으면 고기를 못 먹어.
아유,
또 아시죠? 또 껍데기 붙어 있는 거.
아유, 오겹으로 샀네.
야, 그래도 어찌 어찌 된다.
그러니까.
야, 그냥 이렇게 그냥
불한 거 아니야?
그 정도면 캠프파이어 되겠는데.
감사, 감사. 아, 고기가 좀 빨리 익어야겠네.
원시부족 불 같다.
아, 좋다.
그러니까.
비 싹 오고.
아, 이게 좋다.
아.
야, 장우야, 야, 이거 잘 샀다.
우엉 잘 샀죠?
우엉이랑
우엉이 기가 막히죠? 이거를, 자, 이거를 어떻게 구워야 되냐면, 이거를 여기다가 이게 소스인데 여기다가 살짝 담궈서
멜젓처럼.
이따가
아, 기가 막히네.
아, 이거 뭐 이 친구 정말.
먹천재야.
바르면서.
진짜 너무 맛있겠다.
야, 허기진다, 허기져, 진짜.
살짝 담갔다가 소스에 저걸 발라가지고 이제 숯불 향하고 만나면은 그 약간 그 달큰한 간장의 향이 야채에 녹아들면서 우엉이 기가 막혀. 우엉이 킥이에요, 우엉이 킥.
진짜 정말.
어떻게 이런?
저 계속 발라가면서.
계속 발라가면서 더덕도 저렇게 구웠거든요?
계속 발라가면서 먹는데.
아, 맛있지.
진짜 맛있어.
양파가.
대박이다.
야, 나 양파 이렇게 큰 거 처음 본다.
저거 봐, 양파 크기 봐.
배 같아.
알양파다, 알양파.
너무 맛있겠다.
야, 진짜 잘 먹는다.
형, 이거 먹어도 돼요.
어?
야, 먹자.
삼겹살.
먹어, 먹어.
쌈장 여기 있어요.
야, 이거.
맛있어요?
야, 삼겹살 진짜 맛있어. 장난.
우와!
장난.
우와! 아, 삼겹살 너무 맛있다.
소고기도 좋지만 삼겹살이야.
근데 저기서 먹는 게 아니면 저 맛이 안 나잖아.
안 나, 안 나.
그렇지.
절대 안 나.
비도 맞아야 되고.
그리고 저 정도로 고생을 해야 돼.
그렇지.
이 수영장을 만들고선 먹지 않으면 저 맛이 안 나.
그렇지.
이거는 만들고 먹어야 돼.
그럼. 노동이 붙어야 돼, 음식은.
그리고 저렇게 물에 젖은 상태로 먹어야 돼.
아, 저렇게 먹어도 안 매워요?
달아, 달아.
야, 사과 먹듯이.
요새 양파쌈 이래가지고 저렇게 많이.
아, 맛있겠다. 아유, 장우야. 아이고.
양파쌈, 와.
장우야.
꼭 얘는 이럴 때만 슬로우가 걸려.
아이고.
마늘에다가 양파쌈 너무 먹고 싶어.
양파가 진짜 맛있다.
아,
맵지도 않고 달아.
양파가 진짜 맛있다.
이거 불판 갈아야 될 것 같아.
옆으로 돌리면 돼, 이렇게. 아, 판때기 넓은데.
아유, 양이 많잖아, 그거 봐.
아이고야, 기가 막히네.
자, 그러면은 근데 또 단순한 삼겹살이 또 아닙니다.
아름답다, 아름다워.
어? 또요?
그래요.
뭐가 있어 또?
아, 그럼요. 주막하세인데.
아, 저 양념 살짝 발라서 먹으면 맛있겠다.
아, 진짜.
아, 또.
왜? 왜? 왜?
살렸어.
왜?
운동신경 봐라, 운동신경 봐. 살렸어.
뭔 일이야?
걱정하지 마.
아우, 저거 떨어뜨렸으면 진짜
걱정하지 마.
오빠.
대참사다.
살렸어. 내가 분명히 얘기했어. 가위로 올려, 이거 빨리. 내 손 타고 있어. 빨리 올려.
실제로 손이 타고 있더라고. 어이, 저기서 꼬신내가 엄청나다.
털은 다 탔어. 담배질 냄새 나더라고.
털에 확 타가지고.
손 타고 있어. 빨리 올려. 어우, 오, 오.
와, 씨.
내가 손 포기하고 이거 살렸어.
진짜로 오빠, 진짜로.
진짜 제일 두꺼운 놈이 날아갈 뻔했어.
오빠, 이 김치도 한 포기 잘 같이 구워줘.
아,
어?
백김치인데?
백김치를. 백김치를?
이건 맛.
와, 내가 이거 그
그러니까 묵은지가 아니고 백김치.
그냥 백김치야.
그냥 백김치. 그냥 평범한 백김치.
어. 이거 아무 양념도 안 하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굽는 거 그냥.
백김치가 이게, 백김치 킥.
아,
이게 미쳤다.
예술이었지.
아, 좋아. 야, 너무 맛있다.
맛있다니까. 그러니까 묵은지랑 또 다른 느낌이야.
달라.
에이, 그 약간 버터에 구운 저기 시래기 그게 딱 맞다.
그지? 시래기 맛이.
약간 고소한 맛.
기가 막히죠. 야, 백김치가 킥이네.
비빔면 몇 개, 오빠?
비빔 두 개지.
두 개지?
응.
삼겹살은 비빔면이지. 됐다.
아니, 난 이 면이 맛있더라고, 얘는.
너무 맛있겠다.
그지?
아, 맛있겠다.
그 비빔면 맛있겠다.
비빔면 진짜 맛있어.
비빔면 맛있겠다. 비빔면 먹을까?
고기보다 맛있겠다, 저게.
자, 여기 있어요. 여기 있습니다. 자, 왔어요, 왔어.
뭐야? 어, 좋았어.
참 맛있게 먹는 거 좋다. 자자, 먹어봐.
잘했네.
응.
음!
아, 배고파.
몇 번 쫄깃하게 잘했다, 너.
응, 그럼. 고기 잘 구웠네.
매콤새콤하네, 매콤새콤.
응.
응? 원래 비빔면 이렇게 육삼으로 먹어야 돼. 이렇게.
육삼.
아우.
음! 음!
너무 행복해.
응.
응.
응. 음.
아, 저거 진짜 먹고 싶다.
아, 이 집 잘하네. 맛있네, 이거.
밤둥이?
이름도 바꿨네 이제.
아니야, 아니야.
이름도 바꿨네.
아니야, 아니야.
닉 변경해. 과거 지워야지 이제.
밥 한 번 실패했다고 바로.
아니야, 아니야.
중량 초과.
갔다 올게요, 맛 한번.
어. 양파라도 까고 있어야겠네요.
왜 그러는 거야?
양파, 양파.
야, 저렇게 대상이 받고 싶나.
어우, 씨. 어우, 떫어.
매울 텐데.
내가 먹으면 상관없는데. 주승이도 먹어야 되니까.
아, 소독한다고?
아, 소독했네.
저런 또 괜찮네요.
하나씩 먹어. 김치, 쌈장, 마늘, 고추, 마늘.
끓는다. 이제 슬슬 넣을까요, 형?
오케이, 오케이.
아, 저기 먹는 라면 진짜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근데 궁금하긴 하다, 이거.
아, 너무 맛있다.
<laughs>
맛있겠다. 네.
그만. 그만, 그만.
맛있게 맵다, 맛있게 매워.
와, 진짜 맛있다.
삼겹살 먹을까?
형, 삼겹살 구울까요? 이거 치우고. 근데 삼겹살을 어디다 굽지? 여기다
여기다 굽지 뭐.
진짜? 저거 탈 텐데?
응, 눌러붙을 텐데.
한 줄씩 해가지고 약간 그거 토마호크 마냥.
기름 좀 두르지.
아, 기름도 없어가지고.
다 눌러붙.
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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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주승아, 이거를 국물 좀 넣어보자. 이게 너무 들러붙어.
이건 처음이다. 이건 뭐라고 해야 되지? 라면 삼겹살.
라면 삼겹살?
맛있지 뭐.
니 하나 가져가.
아, 저거를 저렇게 한 사람당 하나씩 잡고.
가위랑 집게가 없었어.
가위지.
아우. 아, 맛있겠다.
잘 익었어?
아.
야, 근데 급할 때 저렇게 먹으면 맛있겠다.
너무 맛있다.
와.
그래, 무슨 호떡 먹듯이.
짠짠짠.
<laughs> 병나발.
묵직하게 가져가시네.
아니야, 근데 아니야, 오늘 마음껏 먹어도 돼.
이게 다 먹을 거야?
아, 잠깐만. 아니, 내가 말한 마음껏은 이 정도는 아니야.
좋았어. 완벽하다. 이거거든.
야, 칼, 창, 물, 불 다 다루네. <laughs> 그러니까.
다 하지. 잘 탄다. 좋았어. 아주 좋았어. 아하. 두꺼운 삼겹살 나오지.
이게 뚫려?
뚫린다.
이야.
대박.
그러니까 원시 구이를 해주시겠다.
<laughs>
그래, 이거 직접 안 굽고 열기로 익히는 거잖아.
와, 대박이다 이거. 대나무 괜히 버렸네. 이거 몇 개 더 냅둘 걸. 와. 우야. 내 삼겹살.
보자.
아, 만화다, 만화.
진짜 만화 같아.
와. 기름 쏙쏙 빠지는 거. 우와, 씨, 민호 겁나 잘 익고 있어. 먹어보자, 먹어보자. 미쳤다리.
그 뜯어 먹어야지.
맛있겠다.
우와, 씨. 대박 사건.
저거 통으로 그냥.
입 조심해야겠다, 근데.
와.
아, 미쳤다.
아, 근데 맛있겠다. 저 나무에 또 이렇게 들러붙어 있죠.
아, 미쳤다. 김치도 할머니 그냥 묵은지.
묵은지네.
아, 색깔이 너무 맛있어.
할머니 묵은지 3년차, 3년차.
아이고.
야, 이거 장우라는 게 현무 오빠 보면 이거 미쳐 죽겠네, 내가.
묵은지 저 조합 미쳤다.
맛있겠다.
뭐해? 누가.
입이 작으니까.
그치.
아, 그냥.
아우.
아, 뜨거. 아, 뜨거. 그래도 먹지.
네가 사냥해 온 거 같아.
나래 족장이네.
저렇게 먹으면 또 한없이 먹어요.
이제 키스를 고기랑 하는구나. 아이고.
온도 체크, 온도 체크.
못 살겠다 진짜.
이게 행복이지. 이게 혼자 먹으려고 그러니까 이게 입맛이 없어. 입맛이 없더라고.
무슨 입맛이 없어. 다 먹고 있는데.
다이어트는 아침에 끝난 거지?
많이 이랬잖아.
나 이거 먹고 이틀 뒤에 또 먹었잖아, 이렇게.
아, 너무 맛있어서?
진짜 맛있어.
뭐 만드냐?
아, 찌개 하나 끓이려고요.
아빠 된장 줄까?
요가 있는 거 아니에요?
된장 있어. 저기 있냐?
어디?
최대식. 아이고.
네.
최대식. 아이고.
네.
아이고 매. 최대식 된장. 좋아 벌써. 잘 끓이냐?
뭐 된장국 쉽잖아.
뭐 도와줄까?
응? 도와줄 거 없어요. 아니 밖에 아빠 고기 구워 먹게 불 좀 펴줘.
그래?
아, 참 이런 게 좋아.
오케이 바리.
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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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리. 오케이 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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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리.
어우, 아버님 불도 그냥 대충 안 하실 것 같아. 그럴 줄 알았어. 이야. 둘이 먹는 거잖아요.
네.
야, 불도 강력하게 붙이시네.
네.
되게 톡톡한다.
우리 잘해, 여기.
아싸. <laughs> 불 피워놨어.
벌써?
벌써?
생고기 사왔어.
먹자.
생고기 맛있겠다.
가만히 있어. 뭐 테이블을 하나 만들어야 돼.
테이블
아, 어떡해.
아.
와.
365일 동안 우린 멋진 파트너야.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잘해.
야, 요리 잘한다.
한번 잘 맹글어 봐라.
어설프게 하는 게 없어.
아까 되게 많이 해본 사람 솜씨야, 완전.
기다려서 우리가 만난 거야.
아이고, 맛있겠다.
미쳤다, 미쳤어. 맛있겠다. 다 끓였어.
그랬어?
네.
전날은 그냥 진짜 그냥 마음 먹고 편하게.
그러니까 뚝딱뚝딱 하고 원래 하던 대로 이렇게 하는 게 사실은
너무 좋지.
아, 맛있겠다.
아이고.
고기도 굽네? 응. 된장국 이상 맛있겠는데?
완전 맛있어. 고기에다 해갖고.
고기도 한번 줘봐라.
먹어보자.
오메 어쩔까.
냄새 맡은데.
아, 진짜.
된장밥, 된장밥.
맛있겠다, 맛있겠다.
좋아, 좋아.
아, 진짜 맛있겠다. 와.
야, 지글지글지글. 왔다, 배고픔 잘 됐다.
와.
뭘만 해?
안 먹어봤어.
뭐 감자도 넣네.
네. 감자 넣어야 맛있지.
아, 호박 맛있겠다, 호박.
아, 된장국은 감자랑 호박 들어가면 진짜 딱 맛있는 것 같아요.
감자 최고지.
어때?
된장국 같다.
된장국 같다고?
응.
최고의 칭찬인데.
맛있다는 얘기, 어마어마하게 맛있다는 얘기.
아, 그래.
어.
완전 맛있구만.
조금 칭찬에 인색해.
아니, 저도 근데 서운하지 않았어요?
우리 엄마도 그래. 원래 그러셔.
이것도 잘 끓인다.
오, 엄청 칭찬하시네.
오, 칭찬이네.
2인분을.
쓰는 용어 좀 애기 같으시다. 옴뇸뇸해서 깜짝 놀랐어.
되게 귀여우셔.
그거 안주가 뭐 먹을 때 그렇게 먹지 않아?
아, 안주 소리 아니야.
그렇게 먹지 않아?
되게 애교 많으실 것 같아요.
어.
생고기 드세요. 아빠 생고기 좋아하잖아.
기름장에.
아버지가 엄청 좋아하셔가지고.
저게 뭐냐면은 육회도 아닌 것이 뭉티기도 아닌 것이 전라도에서만 먹는 그 생고기가 있어.
뭐지 그거?
맛이 좀
완전 달라. 이렇게 얇게 해가지고 좀 조그맣게 이렇게 숭덩숭덩 썰어야 되거든.
맞아.
근데
써는 게 다른 건가?
그런가? 근데 이게 맛있어.
맞아요.
아, 이거 맛있겠다.
네, 진짜 맛있어요.
아, 저거 맛있어.
마셔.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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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지, 아유, 뜨거워.
와, 진짜 맛있다.
아우, 암마야.
마늘 매우신가 보다.
매워.
왜? 마늘?
마늘.
너무 좋아.
아, 좋냐?
응.
네가 자주 와야지.
나 쉴 때마다 오고 싶지.
진짜?
응. 한 2시간 거리만 돼도 괜찮을 텐데.
목포 쉬운 거리는 아니다.
2시간 거리면 제일 맞아. 배불러. 배 터지겠네.
아, 배불러.